시간에 거란과의 전쟁을 했었잖아. 자, 거란과의 전쟁이 끝났. 귀주대첩으로 강감찬 장군이 몰아내면서 승리하면서 거란과의 전쟁이 끝났어. 귀주대첩 승리 후 100년 정도 후에 이 귀주대첩으로 고려가 이겼잖아. 그래도 그 이후로 고려와 거란 사이에는 여기 지역적으로 작은 몇 번의 이렇게 좀 사건들이 일어나긴 했지만 커다란 100년여 동안 커다란 문제가 없었어. 100년이라는 좀 긴 시간이야. 근데 이번 이거 거란족이지. 100년 후에 이번에 또 여진이 골치 아프게 하네. 여진족이? 여진족이 이쪽 등지에 있던 거야. 어? 거란이 이쪽, 여진이 이쪽 이렇게 분포하고 있었는데, 예? 여진족이 뿔뿔이 흩어져서 살아, 이런 애들은. 그런데 갑자기 거란족이건 여진족이건 훌륭한 지도자가 한 명 나오면 그 부족 확 카리스마를 딱 묶어가지고 그럼 단결하면서 힘이 세지는 거야. 분열하면 힘이 약해지는 거고. 그런 단결할 수 있는 카리스마 있는 지도자가 나타나는 거야. 그러면 여진족이 강해지겠지.
응.
그러면서 쭉 강해졌어. 옛날에는 그냥 고려는 여진족 상대도 안 했는데. 그러면서 여기 국경지방을 자꾸 쳐들어오네? 그래서 막 공략하고 마을을 노획하고 막 공략하고 가고 그러네? 그럼 고려 입장에서는 이게 문제가 되겠어, 안 되겠어?
되지.
문제가 되잖아. 그래서 고려가 여진족을 공격해. 아유, 우리 고려가 여진족 정도야 우리가 못 이기겠어? 하고 쉽게 했는데 졌어. 지고 왔어. 윤관이라는 사람이 한번 갔다고 곰곰이 생각해봤어. 야, 여진족 애들은 다 기병이더라. 기병이 뭐야?
말?
그렇지, 말 타고 다니는. 고려는 다 보병이야. 걸어다니는 거야. 그럼 뭐가 이기겠어?
기병.
기병 이기겠지. 얘는 지겠지. 이런 거 윤관이 그래서 아예 안 되겠다. 우리도 그러면 이 여진을 정벌하려면 여기에 맞는 어떤 군 편제를 갖춰야겠다. 그래서 윤관이 뭘 만들어? 아는 거 있어?
별무반.
그렇지, 별무반. 별무반을 만들어. 자, 그래서 별무반 그게 어떻게 편성됐어? 신기군. 자, 기자 들어가지.
응.
이 기군이 기병이야. 말 잘 타는 애들 신기군에 넣어. 신보군. 보병이야. 또 하나 있어. 기억나? 승려로 된 거. 항마군이 있어.
여진족은 이렇게 윤관은 이렇게 부대편제 이렇게 해서 항마가 이거 승려다.
응.
승려.
승려가 군인이래?
어. 얘, 그 고려시대는 저기잖아. 호국불교잖아.
응.
호국불교가 뭐야? 나라를 구할 수 있는 그런 불교야.
나를,
그리고 불교 자체가 고려의 국교잖아.
응,
그렇기 때문에 승려도 막 지원하고 막 그래. 그냥 실질적으로 원나라가 쳐들어왔을 때도 승려들이 많이 싸우고 그랬어. 이따 그것도 원나라에서 배우지만. 항마고 승려야. 아, 그리고 민준아, 그런 질문 좋아. 그리고 그런 질문 계속 해주면 좋고. 자, 이렇게 해서 훈련하자 해서 훈련 열심히 했어. 자, 싸울 때가 됐어. 그래서 윤관이 별무할 입고 와서 여기를 점령해버려. 그래서 윤관이 동북구성이란 동북구성을 쌓아. 동북구성의 위치가 어디냐? 이런 말들이 많은데, 지금 정설로는 요쪽에, 이쪽 구성, 요쪽에 이렇게 동북구성, 요 정도야. 근데 원래 어떤 학자는 동북구성은 한 이 정도까지 동북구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근데, 그래서 여진족도 몰아내고 동북구성, 그 9곳에 성을 쌓았다는 것이야. 지키기 위해서, 방어하기 위해서. 동북 쌓았는데 여진족들이 후회하는 거야. 아유, 우리 다시는 고려 공격 안 할게. 이 땅 돌려주세요. 빌기도 하고 징징거리기도 하고 가끔 공격해오기도 하고 계속 계속 그러잖아. 그럼 고려 입장에서 여기는 적진 깊숙이잖아. 관리하기가 힘들잖아. 어?
응,
그렇지, 위치가. 그리고 얘네는 계속 잘못했다고, 어? 앞으로 고려말 잘 들을게요. 이러면서 이 땅 돌려주세요. 이렇게 하니까 고려가 1년 만에 돌려줘. 돌려줘. 이 여진족한테. 근데 그 후에 몇 년 있다가 세상이 어떻게 변하냐면 이 여진족이 강력한 저기가 또 지도자가 또 나타나서 금나라를 건국해. 이 여진족이. 그래서 중국의 북쪽을 이렇게 장악해버려, 여진족이. 그러면서 맨 처음에 고려한테 이렇게 빌빌했던 애들이 뭐라 그런 줄 알아? 금나라가? 야, 고려, 우리 금이 형이고 네 동생이야. 형제관계 맺자. 힘이 세니까.
응,
이게 지금도 마찬가지야. 국제관계라는 게. 힘이 세면 내가, 응? 갑이야. 국제관계 무조건 갑질인가 뭐 선의의 도움 이런 거 없어.
응,
딱 힘 세지니까 옛날 생각 있고서는 야, 네가 형할게, 너 우리한테 동생해. 좀 지나고 나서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야, 우리 임금이고 니네 신하야. 이렇게까지 내려가. 힘이 더 세지면. 이렇게 돼서 이 동북 금나라가 이렇게 형제관계를 맺고 여기 장악해버렸어. 그러면 고려의 정책 중에 하나가 뭐냐? 북진 정책이잖아. 응?
응,
금나라가 여기 우리를 차지하고, 그 다음에 나 우리 형, 너는 동생, 동생이야? 하면 어떻게 돼? 못 공격하잖아. 못 공격하잖아. 그럼 북진 정책이 좌절된 거야. 그치? 북진 정책, 이게 북진 정책 끝낸 거야. 아쉽지, 민준아?
응.
응? 지금 좀 이따 이 동북구성에 대한 사진이 나갈 건데 그 사진도 좀 잘 보고, 자, 여진이 있잖아. 자, 기억나니? 숙신, 말갈족, 여진족. 다 같은 말이야?
음.
숙신. 삼국시대 때 숙신이라고 불렀고, 저 발해 남북국 시대 대조영의 말갈족이라고 했다고 그랬잖아.
음.
근데 말갈족이라고 불렀어. 고려 때 여진족이라고 부르고, 조선 때 만주족, 현대 만주인.
음.
숙신, 말갈, 여진, 만주족 다 같은 말이야.
음.
다 여진족이야. 자, 그러면 저번 시간에 거란을 했고 이번 시간에 여진을 했잖아.
음.
그러면 이렇게 요즘 말로 한번 이제 설명해보자. 자, 거란 하면 관련 키워드가 뭐 있어?
침입.
거란하면 서희 있잖아. 강동육 침입했잖아.
음. 음.
그러면 강동육주 서희가 담판졌지. 그럼 또 뭐 있어? 강동육주가 나오겠지.
음.
강동육주. 또 누가 생각나?
강감찬.
강감찬 생각나지. 또 누가 생각나? 뭐가 생각나? 강감찬이 그렇지, 귀주대첩.
귀주대첩.
거란 관련 키워드야. 그 여진 관련 키워드 뭐야? 오늘 배운 거. 윤관,
별무반.
윤관 있고, 별무반 있고, 또 뭐 있어?
금.
저기 별무반에 뭐 뭐 있어?
아.
신기군, 신보군, 그렇지, 항마군 있지.
신기군, 신보군, 항마군.
또 뭐가 생각날까? 여진하면. 연관 키워드. 마지막에 금나라도 있잖아.
음.
금나라. 여기서 한 가지, 그리고 그것도 하나 더 있다, 여기. 동북구성 있잖아.
음.
동북구성. 동북구성 있잖아.
음.
그럼 자, 이 강동육주랑 동북구성의 차이점 뭐야? 거란의 강동육주는 이거 우리 땅 됐어. 이거 우리 땅 됐잖아. 강동육주 여기지. 그 서희의 그 담판으로 우리 땅이 돼서 고려의 땅이 돼버렸어. 근데 이 윤관이 개척한 동북구성은 결국은 관리하기 힘들어서 넘겨줬어. 우리 땅이 안 됐어. 고려 땅이 안 됐어. 이런 차이점이 있어. 알았지? 자, 오늘 여기까지 끝.